다음으로 직무 관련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권사 PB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합니다.
고객들의 자산 관리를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brokerage 뿐만 아니라 채권, ELS, wrap account, 신탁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바탕으로 고객 자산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여 이제 고객분들의 니즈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법인 고객 대상 영업 또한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금 조달이 필요한 법인의 경우 당사에 있는 IB 부서와 협업해서 그들의 자금 조달 니즈를 충족하고 있으며, 유동성을 가지고 운용이 필요한 법인의 경우에는 여러 법인 대상 단기 금융 상품들을 제안해서 고객의 투자 등급에 맞는, 그리고 투자 성향에 맞는 상품을 제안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PB는 특정 고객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고객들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PB의 다양한 업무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증권사의 PB 필수 역량 혹은 필요한 역량은 무엇일까요?
증권사 PB의 필수 역량은 다양한 분야의 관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증권사는 주식을 기반으로 비즈니스가 진행이 됩니다. 여러 금융상품들도 결국에는 주식 기반의 상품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을 아는 것은 가장 필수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위 세상 돌아가는 소식에 좀 민감해야 되고요. 신문도 많이 봐야 되고요. 각 주식의 산업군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섹터별로 관심을 각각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 또한 필요합니다. 가령 금리의 변화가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반대로 또 채권시장에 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현 시장 상황에서는 어떤 자산의 비중을 늘려나가야 하는지, 그리고 그 자산이 만약 주식이라면 어떤 섹터의 비중을 더 크게 가져가야 하는지 등 꾸준히 고민해야 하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고객분들과 직접 미팅을 할 때에도 이 업무적인 이야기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올림픽이나 월드컵과 같은 그런 중요한 스포츠 이슈들도 얘기할 수 있고요. 소위 할아버지 할머니 고객분들의 경우에는 손주 사진 보여주면서 함께 공감하기도 해야 하고요. 아니면 역사의 산 증인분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은 이제 역사 이야기도 할 때가 있겠죠. 저의 전공이 이럴 때 좀 도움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이제 주제거리로 대화를 하는 것이 오히려 이제 고객들의 신뢰를 얻는 데 무엇보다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증권사뿐만 아니라 은행사에도 PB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산운용을 하는 자산운용사의 펀드 매니저도 있는데 증권사 PB, 은행사 PB, 그리고 펀드 매니저 이 세 직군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증권사 PB와 은행 PB의 가장 큰 차이는 주식 brokerage 업무를 하느냐 안 하느냐, 주식 brokerage 업무의 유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은행에서는 주식 거래를 할 수가 없죠. 증권사는 이 주식 brokerage가 모든 비즈니스의 기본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투자 상품의 범위도 다릅니다. 은행은 보통 예금과 대출 상품의 비중이 좀 더 큰 금융사이고요. 그 외에는 이제 비이자 수익으로 은행 PB들이 투자 상품을 다루기도 하지만 증권사에 비해 투자 상품의 범위가 많이 좁습니다. 때문에 신한금융그룹은 이러한 간극을 해소하기 위해서 PWM 센터를 운영하며 은행 고객들의 증권 니즈를 함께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의 펀드매니저들 말씀 주셨는데요. 펀드매니저는 말 그대로 자산운용사에서 만든 펀드를 운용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은행과 증권사는 대표적인 금융상품 판매 채널입니다. 자산운용사에서 만든 이 펀드 상품을 은행과 증권사에서 판매를 하는 것이고요. 해당 펀드에 가입한 고객들의 자금이 이 펀드로 유입이 되면 그 자금을 가지고 운용을 하는 분들이 펀드 매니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PB 업무에서 다양한 고객들을 만나실 텐데 실적에 대한 부담은 없으실지 궁금합니다.
실적에 대한 부담이 없다고 하면 좀 거짓말이겠죠. 네, 하지만 증권회사는 제가 노력한 만큼 보상이 따르는 직업이기 때문에 이게 곧 저의 발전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단순한 실적뿐만 아니라 이제 회사에서 목표를 설정한 KPI라고 하는 항목을 이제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함께 이제 충족하면서 회사의 발전과 저의 발전을 동시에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혹시 PB로 입사했을 때는 다른 직무로 전환하거나 혹은 이직을 하는 것이 자유로운지 여쭙고 싶습니다.
네, 일단 신한투자증권은 사내 공모 제도가 굉장히 활성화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직무 전환의 기회는 충분히 부여받을 것입니다. 입사 후 다른 직무에 관심이 생긴다고 하면 해당 직무를 위해 관련한 이제 영업을 시도를 해본다거나 아니면 그 부서에 필요한 자격증을 취득을 통해서, 예를 들면 신탁부에 만약에 관심이 생긴다고 하면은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이 좀 필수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 예가 있는 것처럼 그런 자격증 등을 통해서 관심과 역량을 충분히 알린다면 이런 직무 역량의 기회도 충분히 받을 수 있고요. PB로서 이직은 보통은 잘 시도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하지만 이제 소위 선수라고 불리시는 분들이 이제 이직하는 경우는 이제 종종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직은 PB로서 이제 본인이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충성 고객을 많이 확보한다면 고객과 함께 스카웃되어 이제 이직을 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철저히 이제 본인 역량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라서 본인이 역량만 충분하시다면 다른 직무로의 전환, 이직도 자유롭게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권오성 PB님의 개인적인 포부나 어떤 목표가 있으실까요?
네, 일단 증권회사에서 근무를 하다 보면 인사발령이 여러 번 나게 될 거예요. 근데 인사발령을 통해서 다른 지점으로 이동을 하더라도 저를 믿고 지역이 어떤 지역이든 함께 따라올 수 있는 고객을 더 많이 확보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증권사 PB는 본인이 관리하는 고객을 놓고 가는 것이 아니라 본인을 따라오겠다라고 하는 고객분들이 계시다면 그 이동하는 지점으로 같이 데리고 가는 시스템이에요. 그런 것들을 관리점 변경 제도를 통해서 함께 데리고 갈 수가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고객들과 좋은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이는 매우 높은 확률로 고객의 수익률로 직결이 됩니다. 돈을 잘 벌어주는 사람에게 더 많은 신뢰가 가는 것은 이치죠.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공부를 통해 고객들에게 더 좋은 상품 그리고 더 좋은 종목들을 제안해서 고객분들의 높은 수익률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저는 노력할 거고요. 이를 통해 저를 따르는 충성 고객들을 많이 확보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입니다.
그럼 벌써 마지막 주제인데요.